안녕하세요. K-팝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는 뉴스 채널입니다. 오늘은 팬들의 마음을 울린 놀라운 현장을 소개해드립니다. 믿을 수 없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방탄소년단 V가 무대 아래에서 팬들과 함께 춤을 췄습니다. 장소는 고양종합운동장 주경기장입니다. 날짜는 2025년 6월 13일입니다. 이날은 제이홉의 월드투어 앙코르 콘서트 HOPE on the Stage Final 위 첫날이었습니다. 그 현장에 V가 직접 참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RM, 진, 슈가, 지민, 정국도 함께했습니다. 군 복무 중인 멤버들까지 참석한 이날은 데뷔 12주년을 기념하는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공연은 저녁 7시부터 시작됐습니다. 수많은 팬들이 모였습니다. 자리마다 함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 가운데 V가 관중석에 등장했습니다. V는 환한 미소로 무대 아래를 밝히며 팬들과 눈을 맞췄습니다. 그는 리듬에 맞춰 자연스럽게 춤을 췄습니다. 열정과 기쁨이 그대로 전달되는 장면이었습니다. 카메라가 그의 모습을 담는 순간 SNS는 폭발적으로 반응했습니다. 눈을 의심했다. 역대급 완전체. 이게 바로 BTS다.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특히 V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직접 영상을 공유하면서 열기는 더해졌습니다. 콘서트의 현장감이 팬들에게 생생하게 전해졌습니다. 그의 영상은 업로드 직후 수십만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이날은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2023년부터 이어진 멤버들의 군 복무로 인해 7명이 모두 모인 장면은 매우 드물었습니다. 그만큼 이날의 재회는 전 세계 ARMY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현장에 있던 팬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서로를 바라보는 멤버들의 눈빛에도 깊은 우정과 애정이 느껴졌습니다. V는 공연 내내 함성과 노래에 반응하며 끝까지 자리를 지켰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멤버들은 사전에 별다른 예고 없이 깜짝 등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덕분에 팬들의 놀라움은 더 커졌습니다. SNS에서는 믿을 수 없는 상황이라는 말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날의 공연은 제이홉의 특별한 무대였습니다. 그는 지난해 솔로 앨범 발표 이후 다양한 무대를 통해 자신만의 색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군 입대 전 마지막으로 진행된 투어의 마무리 무대였습니다. V를 포함한 멤버들은 공연이 끝난 뒤 무대 위에 올라 인사를 전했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장면은 팬들에게 오래 기억될 순간이었습니다. 팬들은 SNS를 통해 실시간으로 감정을 나눴습니다. 이게 바로 BTS의 힘이다. 12년간 기다린 그 장면이었다. 모두 무사히 돌아왔으면 좋겠다. 는 댓글이 이어졌습니다. 이번 공연은 단순한 음악 행사가 아니었습니다.
그 자체로 하나의 역사이자 팬들과의 소중한 약속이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여전히 전 세계 음악 시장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V의 따뜻한 모습은 팬들에게 또 다른 추억을 선물했습니다. 이번 무대는 K-팝 역사에 길이 남을 순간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장면을 어떻게 보셨나요? 가슴이 뭉클했나요? 아니면 놀라웠나요? 오늘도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K-팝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